안녕하세요. ReadDream입니다. 이번엔 저번에 읽어드렸던 광염 소나타의 그 2부 내용을 들려드릴 건데요. 지난 줄거리는 음악가 K씨가 사회교화사 모씨에게 백성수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려줬던 이야기였는데요. 지난 내용은 저희 ReadDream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동인의 광염소나타 2부에선 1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놀라운 반전의 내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광염소나타 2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해오던 K씨는 문득 말을 끊었다. 그리고 마도로스 파이프를 꺼내어 담배를 피워가지고 빨면서 모씨에게 향하였다.
선생은 이제 내가 이야기한 가운데 모순된 점을 발견 못하셨습니까?
글쎄요.
그럼 내가 대신 물으리다. 백성수는 그만치 천분이 많은 음악가였었는데 왜 그 광염 소나타를 짓기 전에는 그만치 흥분되고 긴장되었다가도 일단 음보로 만들어 놓으면 아주 힘없는 것이 되어버리고 했겠습니까?
그게야, 미상불, 그때의 흥분이 광염 소나타를 지을 때의 흥분만 못한 연구겠지요.
그렇게 해석하세요? 듣고 보니 그것은 한 해석이 되기는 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해석 안 한대요.
그럼 K씨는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나는 아니, 내 해석을 말하는 것보다 그 백성수한테서 내게로 온 편지가 한 장 있는데 그것을 보여드리리다. 선생은 오늘 바쁘시지 않으세요?
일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집까지 잠깐 같이 가보실까요?
가지요.
두 노인은 일어섰다. 도회와 교회의 경계에 달린 K씨의 집에까지 두 노인이 이른 때는 오후 8시가 된 때였었다. 두 노인은 K씨의 서재에 마주 앉았다. 이것이 2, 3일 전에 백성수한테서 내게로 온 편지인데 읽어보세요. K씨는 서랍에서 기다란 편지 뭉치를 꺼내어 모씨에게 주었다. 모씨는 받아서 폈다. 가만, 여기서부터 보세요. 그전에는 쓸데없는 인사니까.
그리하여 그날도 또한 이제 밤을 지낼 집을 구하느라고 돌아다니던 저는 우연히 그 집, 제가 전에 돈 50여 전을 훔친 집 앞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깊은 밤 사면은 고요한데 그 집 앞에서 잘 곳을 구하느라고 헤매던 저는 문득 마음속에 무서운 복수의 생각이 일어났습니다. 이 집만 아니었다면, 이 집 주인이 조그만 인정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저는 그 불쌍한 제 어머니로서 길에까지 기어나와서 세상을 떠나게 하진 않았겠습니다. 분묘가 어디인지조차 알지 못하여 꽃 한 번 갖다가 꽂아보지도 못한 이러한 불효도 이 집 때문이외다. 이러한 생각에 참지를 못하여 그 집 앞에 가려있는 볏짚에다가 불을 놓았습니다. 그리고 거기 서서 불이 집으로 옮아가는 것을 다 본 뒤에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나서 달아났습니다. 좀 달아나다 보매 아래서는 벌써 사람이 깨어들기 시작한 모양인데, 이때 저의 머리에 타오르는 생각은 통쾌하다는 생각과 달아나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몸을 숨기기 위하여 앞에 보이는 예배당 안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거기서 불이 다 꺼지도록 구경을 한 뒤에 나오려다가 피아노를 보고,
이보세요!
케이씨는 편지를 보는 모씨를 찾았다.
비상한 열정과 감경은 있어도 그것이 그대로 표현 안 된 것이 그것 때문이었습니다. 즉, 성수의 어머니는 몹시 어진 사람으로서 어렸을 때부터 성수의 교육을 몹시 힘을 들여서 착한 사람이 되도록 이렇게 길렀습니다. 그래요. 그 어진 교육 때문에 그가 하늘에서 타고난 광포성과 야성이 표면상에 나타나지를 못하였습니다. 그 타오르는 야성적 열정과 힘이 음보로 그려놓으면 아주 힘없는, 말하자면 김 빠진 술과 같이 되고 하는 것이 모두 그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요. 점잖고 어진 교훈이 그의 천분을 못 발휘하게 한 셈이죠. 그것이 그 사람 성수가 감옥 생활을 할 동안에 한 번씩 깨기는 하였으나, 그러나 사람의 교양이라는 것은 온전히 씻지는 못하는 것이외다. 그러다가 그 원수의 집 앞에서 갑자기 말하자면 돌발적으로 야성과 광포성이 나타나서 불을 놓고 예배당 안에 숨어서서 그 야성적 광포적 쾌미를 한껏 즐긴 다음에 그에게서 폭발하여 나온 것이 그 광염소나타였구려. 일어서는 불길, 사람의 비명, 온갖 것을 무시하고 퍼져나가는 불의 세력. 이런 것은 사실 야성적 케미 가운데 으뜸이 되는 것이니까요.
아셨습니까? 그러면 그 다음에 그 편지의 여기부터 또 보세요.
저는 그날의 일이 아직 눈앞에 어린 듯하외다. 선생님이 저를 세상에 소개하시기 위하여 늙으신 몸이 몸소 피아노에 앉으셔서 초대한 여러 음악가들 앞에서 제 광염 소나타를 탄주하시던 그 광경은 지금 생각하여도 제 눈에서 눈물이 나오려 합니다. 그때 그 손님 가운데 부인 손님 두 분이 기절을 한 것은 결코 광염 소나타의 힘뿐이 아니고 선생의 그 탄주의 힘이 많이 섞인 것을 누이라서 부인하겠습니까? 그 뒤에 여러 사람 앞에 저를 내어 세우고
이 사람이 광염 소나타의 작자이며 30년 전에 우리를 버려두고 혼자 간 일대의 귀재 백씨의 아들이외다.
고 소개를 하여 주신 그때의 그 감격은 제 일생에 어찌 있사오리까. 그 뒤에 선생님께서 저를 위하여 꾸며주신 방도 또한 제 마음에 가장 맞는 방이었습니다. 널따란 북향 방에 동남쪽 귀에 든든한 참나무 침대가 하나, 서북쪽 귀에 아무 장식 없는 참나무 책상과 의자, 피아노가 하나씩. 그 밖에는 방 안의 장식이라고는 서남쪽 벽에 커다란 거울이 하나 있을 뿐. 덩더럽게 넓은 방은 사실 밤에 전등 아래 앉아있노라면 저절로 소름이 끼치도록 무시무시한 방이었습니다. 게다가 방 안은 모두 검은 칠을 하고 창 밖에는 늙은 회나무의 고목이 한 그루 서 있는 것도 과연 귀기가 돌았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선생님은 저로 하여금 방분스러운 음악을 낳도록 애써주셨습니다. 저도 그런 환경 아래서 좋은 음악을 낳아보려고 하니 얼마나 애를 썼겠습니까? 어떤 날 선생님께 작곡에 대한 계통적 훈련을 원할 때에 선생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자네에게는 그러한 교육이 필요가 없어. 마음대로 나오는 대로 하게. 자네 같은 사람에게 계통적 훈련이 들어가면 자네의 음악은 기계화해버리고 말아. 마음대로 온갖 규칙과 규범을 무시하고 가슴에서 터져 나오는 대로.
저는 이 말씀의 뜻을 똑똑히는 몰랐습니다. 그러나 대략한 의미뿐은 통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마음대로 한껏 자유스러운 음악의 경지를 개척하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동안에 제가 산출한 음악은 모두 이상히도 저의 이전의 것과 마찬가지로 아무러한 힘도 없는 음향의 유희에 지나지 못하였습니다.
저는 얼마나 초조하였겠습니까? 때때로 선생님께서 책은 비슷이 하시는 말씀은 저로 하여금 더욱 초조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초조하면 초조할수록 제게서 생겨나는 음악은 더욱 나약한 것이 되었습니다. 저는 때때로 그 불붙던 광경을 생각하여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통쾌하던 감정을 되풀이하여 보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건 역시 실패에 돌아갔습니다. 때때로 비상한 열정으로 음보를 그려놓은 뒤에 몇 시간이 지나서 다시 읽어보면 거긴 아무 힘이 없는 개념만 있고 하였습니다. 저의 마음은 차차 무거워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큰 기대를 가지고 계신 선생님께도 미안하기가 짝이 없었습니다.
음악은 공예품과 달라서 마음대로 만들고 싶은 때에 되는 것이 아니니 마음 놓고 천천히 감흥이 생긴 때에.
이러한 선생님의 위로의 말씀이 듣기가 제 살을 깎아먹는 듯 하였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상엔 인젠 제게서 다시 힘있는 음악이 나올 기회가 없는 것 같이만 생각되었습니다. 이런 동안에 무위의 몇 달이 지났습니다. 어떤 날 밤중 가슴이 너무 무겁고 가슴속에 무엇이 가득 찬 것 같이 거북하여서 저는 산보를 나섰습니다. 무거운 머리와 무거운 가슴과 무거운 다리를 지양 없이 옮기면서 돌아다니다가 저는 어떤 곳에서 커다란 볏짚 낯가리를 발견하였습니다. 이때 저의 심리를 어떻게 형용하였으면 좋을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무서운 적을 만난 것 같이 긴장되고 흥분되었습니다. 저는 사면을 한번 살펴보고 그 낯가리에 달려가서 불을 그어서 놓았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무서움증이 생겨서 돌아서서 달아나다가 멀찌감치까지 달아나서 돌아보니까 불길은 벌써 하늘을 찌를 듯이 일어났습니다. 와악와악 깨악깨악 사람들이 부르짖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저는 다시 그곳까지 가서 그 무서운 불길에 날아올라가는 볏짚이며 그 낯가리에 연달아 있는 집을 헐어내는 광경을 구경하다가 문득 흥분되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에 된 것이 성난파도였습니다.
그 뒤에 이 도회에서 일어난 알지 못할 몇 가지의 불은 모두 제가 질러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불이 있던 날 밤마다 저는 한 가지의 음악을 얻었습니다. 며칠을 연하여 가슴이 몹시 무겁다가 그것이 마침내 식체와 같이 거북하고 답답하게 되는 때는 저는 뜻없이 거리를 나갑니다. 그리고 그런 날은 한 가지의 방화 사건이 생겨나며 그날 밤에는 한 곡의 음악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번수가 차차 많아갈 동안 저의 그 불에 대한 흥분은 반비례로 줄어졌습니다. 온갖 것을 용서하지 않는 불꽃의 잔혹함도 그다지 제 마음을 긴장시키지 못하였습니다.
차차, 힘이 적어져가네.
선생님께서 제 음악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그러한 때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에서 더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저는 한동안 음악을 온전히 잊어버린 듯이 내버려 두었습니다. 모씨가 성수의 마지막 편지를 여기까지 읽었을 때에 K씨가 찾았다.
재작년 봄에서 가을에 걸쳐서 원인 모를 불이 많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죄 성수의 장난이었습니다. 그래.
K씨는 그것을 온전히 모르셨습니까?
나요? 몰랐죠. 그런데 그 어떤 날 밤이구려. 성수는 기대에 반해서 우리 집으로 온 지 여러 달이 됐지만 한 번도 힘있는 것을 지어본 일이 없겠죠. 그래서 저 사람에게 무슨 흥분될 재료를 줄 수가 없나 하고 혼자 생각하며 있더랬는데 그때 저편,
K씨는 손을 들어 남편 쪽 창을 가리켰다.
저편 꽤 멀리서 불 붙는 것이 눈에 띕니다. 그래요. 그래서 저것이 성수에게 보이면 혹 그때의 감정을 부활시킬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성수의 방으로 올라가려는데 문득 성수의 방에서 피아노 소리가 울려나옵니다. 그래요. 나는 올라가려던 발을 부지중 멈추고 말았죠. 역시 C샵 단음계로서 제1곡은 뽑아먹고 아다지오에서 시작됐는데 고요하고 잔잔한 바다.
수평선 위로 넘어가려는 저녁해. 이러한 온화한 것이 차차 스케르초로 들어가서는 소낙비, 풍랑, 번개질, 무서운 바람소리, 우레질, 전복되는 배, 곤해서 물에 떨어지는 갈매기, 한 번 뒤집어지면서 해일에 쓸려나가는 동네 사람의 부르짖음, 흥분에서 흥분, 광포에서 광포, 야성에서 야성, 온갖 공포와 포악한 광경이 눈앞에 어릿거리는데 이 늙은 내가 그만 흥분에 못 견뎌 뜻하지 않고 그만두어달라고 고함친 것만으로도 짐작하시겠죠. 그리고 올라가서 보니까 그는 탄주를 끝내고 피곤한 듯이 피아노에 기대고 앉아있고 이제 탄주한 것은 벌써 성난파도라는 제목 아래 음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성수는 불을 두 번 놓고 두 음악을 얻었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그리고 그 뒤부터는 한 10여 일을 건너서는 하나씩 지었는데 그것이 지금 보면 한 가지의 방화 사건이 생길 때마다 생겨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편지 맞다나 얼마 지나서부터는 차차 그 힘과 야성이 적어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가만 계십시오. 그 사람이 그 다음에도 피의 선율이나 그 밖에 유명한 곡조를 여러 개 만들지 않았습니까?
글쎄 말이에다. 거기에 대한 설명은 그 편지를 또 보십시오. 여기서부터 또 보시면 알리라.
거기 어떤 다리 아래로서 나오려는데 무엇이 발길에 채는 것이 있었습니다. 성냥을 그어가지고 보니까 그것은 웬 늙은이의 송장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무서워서 달아나려다가 돌아서려던 발을 다시 돌이켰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이제 제가 쓴 일을 이해하여 주실는지요? 그것은 너무도 기괴한 일이라 저로서도 믿어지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 송장을 타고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송장의 옷을 모두 찢어서 사면으로 내어 던진 뒤에 그 벌거벗은 송장을 무서운 힘으로써 높이 쳐들어서 저편으로 내어 던졌습니다. 그런 뒤에는 마치 고양이가 알을 가지고 놀듯 다시 뛰어나서 그 송장을 들어서 도로 이편으로 던졌습니다. 이렇게 몇 번을 하여 머리가 깨지고 배가 터지고 그 송장은 보기에도 참혹스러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송장을 다시 만질 곳이 없이 된 뒤에 저는 그만 권하여 그 자리에 앉아서 쉬려다가 갑자기 마음이 긴장되고 흥분돼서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그날 밤에 된 것이 피의 선율이었습니다.
선생은 이러한 심리를 아시겠습니까?
글쎄요.
아마 모르실걸요. 그러나 예술가로서는 능히 머리를 끄덕일 수 있는 심리회다. 그리고 또 여기를 읽어보십시오.
그 여자가 죽었다는 것은 제겐 사실 뜻밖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혼자 몰래 그 여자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7, 8시간 전에 묻어놓은 그의 무덤에 흙을 다시 파서 그의 시체를 꺼내어 놓았습니다. 푸르른 달빛 아래 누워있는 아름다운 그의 모양은 과연 선녀와 같았습니다. 가볍게 눈을 닫고 있는 창백한 얼굴, 곧은 콧날, 풀어헤친 검은 머리, 아무 표정도 없는 고요한 얼굴은 더욱 처염함을 도왔습니다. 이것을 정신이 없이 들여다보고 있던 저는 갑자기 흥분이 되어, 아, 선생님, 저는 이 아래를 쓸 용기가 없습니다. 재판소의 조서를 보시면 저절로 아실 것이올시다. 그날 밤에 된 것이 사령이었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언어 도단이에요? 선생의 눈으로는 그렇게 배실이다. 또 여기를 읽어보십시오.
이리하여 저는 마침내 사람을 죽인다 하는 경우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죽을 때마다 한 개의 음악이 생겨났습니다. 그 뒤부터 제가 지은 그 모든 것은 모두 다 한 사람씩의 생명을 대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인전 더 보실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보셨으면 성수에 대한 대략한 일은 아셨을 터인데 거기에 대한 의견이 어떻습니까?
네?
어떤 의견 말씀이오니까?
어떤 기회라는 것이 어떤 사람에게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천재와 함께 범죄 본능까지 끌어내었다 하면 우리는 그 기회를 저주하여야겠습니까? 혹은 축복하여야겠습니까? 이 성수의 일로 말하자면 방화, 사체 모욕, 시간, 살인, 온갖 죄를 다 범했어요. 우리 예술가 협회에서 별로 수단을 다 써서 정부에 탄원하고 재판소에 탄원하고 해서 겨우 성수를 정신병자라 하는 명목 아래 정신병원에 감금했지. 그렇지 않으면 당장의 사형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그 편지를 보셔도 짐작하시겠지만 통상시엔 그 사람은 아주 명민하고 점잖고 온화한 청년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흥분 때문에 눈이 아득하여져서 무서운 죄를 범하고 그 죄를 범한 다음은 훌륭한 예술 하나를 산출합니다. 이런 경우에 우리는 그 죄를 밉게 보아야 합니까? 혹은 그 범죄 때문에 생겨난 예술을 봐서 죄를 용서해야 합니까?
그게야 죄를 범치 않고 예술을 만들어냈으면 더 좋지 않습니까?
아, 물론이죠. 그러나 이 성수 같은 사람도 있는 것이니까 이런 경우엔 어떻게 해결하렵니까?
죄를 벌해야죠. 죄악이 성하는 것을 그냥 볼 순 없습니다.
케이씨는 머리를 끄덕였다. 그렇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술가의 견지로는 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베토벤 이후로는 음악이라 하는 것이 차차 힘이 빠져가서 꽃이나 계집이나 찬미할 줄 알고 연애나 칭송할 줄 알아서 선이 굵은 것은 볼 수가 없이 됐습니다. 게다가 엄정한 작곡 법이 있어서 그것은 마치 수학의 방정식과 같이 작곡에 대한 온갖 자연스러운 경지를 제한해 놨으니까 이후에 생겨난 음악은 새로운 길을 개척하기 전에는 한 기술이 될 것이지 예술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예술가에게는 이것이 쓸쓸해요. 힘있는 예술, 선이 굵은 예술, 야성으로 충혈된 예술. 뭐 이것을 기다린 지 오래됐습니다.
그럴 때에 백성수가 나타났습니다. 사실 말이지, 백성수의 그 사이의 예술은 그 하나하나가 모두 우리의 문화를 영구히 빛낼 보물입니다. 우리 문화의 기념탑입니다. 방화, 살인, 변변찮은 집게, 변변찮은 사람께는 그의 예술의 하나가 산출된 데 희생하라면 결코 아깝지 않습니다. 천년에 한 번, 만년에 한 번 날지 못 날지 모르는 큰 천재를 몇 개의 변변치 않은 범죄를 구실로 이 세상에서 없이하여 버린다는 것은 더 큰 죄악이 아닐까요? 적어도 우리 예술가에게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K씨는 마주 앉은 노인에게서 편지를 받아서 서랍에 집어넣었다. 새빨간 저녁해에 비추어서 그의 늙은 눈에는 눈물이 반득였다. 재밌게 들으셨나요? 이 소설에서 천재 작곡가 백성수의 광기를 정말 잘 표현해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네요. 여러분과 같이 광염소나타를 읽는 동안 저도 모르게 소설 속 백성수의 감정에 몰입하게 된 것 같은 엄청난 전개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또한 음악가 K씨가 백성수의 이런 이면을 알면서도 그의 음악에 대해 칭찬하면서 그의 범죄를 합리화하는 것도 정말 놀라웠던 것 같아요. 예술가가 전부 이렇진 않겠지만 예술의 세계 정말 어렵군요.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광염소나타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소설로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시간을 드리고 싶은 ReadDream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